허먼밀러 의자에 앉아 미싱 작업을 하는 특별한 영상입니다. SF3700과 FS80X 미니 미싱을 비교하며 미싱 초보자에게 유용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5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핑크 블로썸 브라더 미싱 SF3700으로 즐거운 바느질을 시작해보세요. 튼튼한 내구성과 뛰어난 성능으로 만족스러운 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한현 스마트미싱으로 즐거운 바느질을 시작하세요. LED 조명과 편리한 기능으로 섬세한 작업도 문제없습니다. 42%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루비엔 원버튼 미니 미싱기로 간편하게 시작하세요. 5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는 절호의 기회. 코튼 화이트 색상으로 산뜻함까지 더했어요. 지금 바로 득템하고 나만의 창작을 시작해보세요. 2위입니다. 작고 예쁜 화이트 미니 핸드 미싱기로 간편하게 옷수선을 시작해보세요. 5,900원의 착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제품 링크에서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브라더 스마트 전자 퀼트 미싱 FS80X 화이트. 퀼트, 자수, 봉제 초보도 쉽게 시작할 수 있어요. 꼼꼼한 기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거운 봉제 생활을 경험해보세요. 지금.